사상 최고치 랠리를 이어가던 뉴욕 증시의 경고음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먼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주식 가격이 꽤 높은 수준이라며 과열을 경고했고, JP모건은 미국 경제의 핵심인 소비가 꺾일 수 있다며 소비 절벽을 경고했습니다. 거기에 AI 생태계마저 버블 논란에 휘말렸습니다. 특히 엔비디아의 오픈AI 138조 원 규모 투자. 알고 보면 엔비디아가 돈을 대주고 그 돈으로 다시 엔비디아 칩을 사는 구조라서 마치 25년 전 닷컴버블의 그림자를 떠올리게 하죠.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 바로 전력난입니다. AI 데이터 센터가 필요로 하는 전력이 무려 뉴욕시 전체와 맞먹는데 당장 해결책이 마땅치 않아요. AI 생태계가 정말 지속 가능할까? 이런 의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위기가 곧 기회라고 하죠. 이런 혼란 속에서 월가는 새로운 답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AI의 심장을 식히고 숨을 불어넣는 진짜 주인공. 바로 버티브 홀딩스입니다. 버티브는 데이터 센터의 심장을 지켜주는 무정전 전원 장치와 엄청난 열을 잡아주는 냉각 시스템을 공급하는 회사예요. 쉽게 말해 엔비디아 칩이 아무리 좋아도 전기랑 냉각이 없으면 못 돌리잖아요. 그걸 책임지는 게 버티브입니다. 재미있는 건 버티브가 엔비디아의 공식 파트너라는 점인데요. 이 말은 엔비디아가 AI 칩을 팔 때 전력 냉각은 버티브에 맡겨라고 보증을 해주는 셈이죠. 실적도 폭발적입니다. 월가는 올해 EPS 성장률을 무려 155%로 예상하고 있고 주가 역시 기술적 상승 패턴을 그리고 있습니다. 오는 10월 22일 실적 발표가 이 기대감을 증명할 중요한 무대가 될 겁니다. 자, 그럼 맨수의 경제노트의 하이라이트, 실적 대비 적정 주가를 알아볼까요? 과거 4년간의 연평균 PER 60.98을 잡고 올해 예상 실적을 참고해봤을 때 2025년 적정 주가는 216.85달러입니다. 아직도 저평가 구간이죠. 게다가 미국의 기준금리가 인하되면 미래 실적이 선반영되어 주가에 영향을 미칠 겁니다. 그렇다면 2026년과 2027년 각각의 예상 실적을 반영해볼까요? PER 60.98을 잡고 향후 2년간 예상 실적을 참고해봤을 때 2026년 적정 주가는 296.86달러, 2027년 적정 주가는 357.7달러입니다. AI 버블과 전력난이 오히려 최대 기회가 된 버티브 홀딩스. 우리에게도 엄청난 투자 기회가 되겠죠? 앞으로 차트의 흐름을 바라보며 조정 구간마다 매수하는 방법은 어떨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그리고 앞으로도 버티브 홀딩스의 투자 전략 피드백을 받으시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